아, 이거는 휴대폰 충전, 에어팟 충전, 태블릿 충전, 노트북 충전. 선이 다 몇 개야. 아, 진짜 지저분해. 좀 깔끔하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와, 이런 제품이 있다고요? 무선 충전 두 대와 더불어서 유선 충전까지 동시에 가능하다고요? 진짜 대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만 원 장비 생활의 현예진입니다. 여러분, 책상 위에 수많은 충전기와 선들 볼 때마다 진짜 짜증나지 않으셨나요? 휴대폰에 태블릿, 무선 이어폰, 그리고 노트북까지 최소 충전기와 선만 해도 네 개는 필요합니다. 거기에 거치대까지 하면 책상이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특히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이 안 되면 진짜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고민을 모아 모아 모아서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바로 오십칠 큐더블유씨 유무선 거치형 충전기. 먼저 박스를 열어보면 전원 어댑터와 본품, 그리고 설명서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 충전 많이 될 것 같이 생겼죠? 그럼 한번 스펙을 한번 알아볼까요? 넥스트 오십칠 큐더블유씨 유무선 거치형 충전기는 일곱 개의 유무선 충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속 무선 충전 두 대와 더불어서 십팔 와트 유선 충전 세 대까지 동시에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곱 개의 포트 동시 사용 시에도 최대 팔십 퍼센트 빠른 속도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배터리 사용이 많은 게임 중에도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피디 충전 포트 세 개와 유에스비-A, 큐씨 삼 점 영 포트 두 개, 그리고 무선 충전 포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 하나면 노트북, 아이패드 충전, 그리고 휴대폰이랑 에어팟 무선 충전까지 네 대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니까 책상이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에어팟 충전 시 충전 단자가 위로 향하게 두셔야 충전이 됩니다. 진정한 미니멀리즘, 오늘에서야 제대로 이뤘습니다. 여러분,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내 책상 위 미니멀 라이프를 실현시켜줄 오십칠 큐더블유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지저분하게 사용하실 건가요? 음, 아니죠. 구매 좌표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좋댓구알!